케어닥 오감체조는 선명한 나만의 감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등 인체 오감을 깨우는 맞춤형 체조입니다. 30초간 명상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양손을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허리를 펴고 머리를 길게 뽑아 올려줍니다. 이번엔 구령에 맞춰 크게 5번 심호흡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4초간 들이마시고 6초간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흉곽을 조이고 복부를 끝까지 짜줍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 손가락을 세우고 정수리부터 머리의 옆, 뒤까지 머리 전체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다음 같은 순서로 손끝으로 머리를 지그시 눌러 마사지합니다. 먼저 오른손 주먹을 쥐고 왼쪽 어깨부터 두드리며 손등과 손바닥까지 내려가면서 두드립니다.
다음 왼손 주먹을 쥐고 오른쪽 어깨부터 두드리며 손등과 손바닥까지 내려가면서 두드립니다. 이번엔 오른손 주먹을 쥐고 왼쪽 어깨부터 손등과 손바닥까지 내려가면서 주물러줍니다. 다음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부터 손등과 손바닥까지 내려가면서 주무릅니다. 오른손을 주먹 쥐고 왼팔을 들어 겨드랑이부터 몸통, 허리, 옆구리까지 두드립니다. 다음 왼손을 주먹 쥐고 오른팔을 들어 겨드랑이부터 몸통, 허리, 옆구리까지 두드립니다. 이번엔 오른손을 주먹 쥐고 왼팔을 들어 겨드랑이부터 몸통, 허리, 옆구리까지 주무릅니다. 다음 왼손을 주먹 쥐고 오른팔을 들어 겨드랑이부터 몸통, 허리, 옆구리까지 주무릅니다. 양손을 주먹 쥐어 양쪽 허벅지부터 종아리, 발목까지 차례대로 두드립니다. 다음 양손으로 양쪽 허벅지부터 종아리, 발목까지 차례대로 주무릅니다. 케어닥 오감체조를 통해 노화로 무뎌지는 감각을 되살려 활기찬 일상을 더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려보세요.